샬롬. 오늘은 하나님과 사람의 관계에 대해서 증거를 하기 원합니다. 이사야서 54장 말씀처럼 두려워하지 말라, 네가 수치를 당하지 아니하리라. 놀라지 말라, 네가 부끄러움을 보지 아니하리라. 네가 네 젊었을 때의 수치를 잊겠고 과부 때의 치욕을 다시 기억함이 없으리니. 아멘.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이 성도들, 세상 사람들을 어떻게 보는지 단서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과 성도들, 사람과의 관계가 신랑과 신부의 관계처럼 비유가 되어 있고요. 또한 이번 주일 설교할 것처럼 농부와 포도나무, 토기장이와 토기, 목자와 양, 주인과 종, 다양한 모습으로 각각의 특색에 따라서 하나님이 사람들에게 원하는 그리고 소망이 무엇인지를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첫 번째 순서 신랑과 신부에 대해서 이사야서 54장 말씀을 통해서 증거를 하기를 원합니다. 이사야서 54장의 말씀을 근거를 통해서 하나님은 우리 사람, 특별히 성도들을 신부로 부르십니다. 하나님께서 신부로 부르시죠. 대단한 거죠. 그래서 우리의 모습을 볼 때 우리를 어떻게 부르냐면 기쁨으로 신부를 취하는 신랑처럼 우리들을 기뻐하십니다. 이사야서 62장 말씀처럼 마치 청년이 처녀와 결혼함 같이 네 아들들이 너를 취하겠고 신랑이 신부를 기뻐함 같이 네 하나님이 너를 기뻐하시리라. 아멘. 하나님이 신랑이 되고 우리가 신부가 돼서 신랑이 신부를 얼마나 기뻐하겠습니까? 순결한 신부, 거룩한 신부를 맞을 때 그것을 기뻐할 거라고 봅니다. 미리 영민한 분들을 깨달으신 것처럼 결혼의 거룩함과 순수함과 고귀함, 아름다움 것처럼 우리가 하나님은 우리에게 그런 관계성에서 거룩함과 순수함과 순결함과 고귀함, 그 다음에 서로의 계약을 지키는 그 책임감을 함께 유지하고 원하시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부부관계가 그렇죠. 그저 좋아서 만나서 사는 것이 아니라 거기에는 여러 가지 유형무형의 많은 것들이 함께 얽혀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신랑과 신부의 표현을 참 좋아합니다. 그래서 소망을 가진 성도는 마치 천국을 기다리는 그리고 신랑을 기다리는 신부처럼 예전에는 결혼식을 밤에 했습니다. 우리 한국 전통도 사실은 낮에 결혼한 게 밤에 하죠. 그래서 청사 초롱 들고 호롱 들고 신부를 맞죠. 신랑을 맞고. 근데 이스라엘 사람들이 신랑을 저녁 때 맞았던 것 같습니다. 그 초롱 등을 들고 신랑이 어디쯤 올까 기다리는데 열 처녀 같다 그랬습니다. 우리는 이 말씀의 비유를 합니다. 마태복음 25장 비유를 보게 되면 열 처녀가 다 등을 들었지만 신랑이 늦게 오니까 등불이 꺼질까 봐 어떤 지혜로운 사람들은 기름을 더 준비하고 또한 게으른 사람은 기름을 준비하지 못해서 정작 신랑이 올 때는 등불을 밝히지 못하는 어리석은 사람과 등불을 밝혀서 기쁘게 맞는 사람이 있죠.
우리의 삶이 그런 겁니다. 우리는 신랑 되신 예수님을 기다리고 기다리고 있는 거죠. 언제 올지는 모릅니다. 그러나 오실 겁니다. 왜냐하면 오신다고 약속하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에겐 기름이 있어야죠. 믿음의 기름, 거룩함의 기름, 소망의 기름, 순수함의 기름들이 우리에게 있어서 주님 오실 때까지 우리의 삶을 밝게 비춰야 됩니다. 주님은 원하시는 게 엄청난 서치라이트처럼 큰 빛을 원하지 않았습니다. 등불, 작은 불이라도 어둠을 밝힐 수 있는 빛이 있다면 우리 주님은 기뻐하실 겁니다. 사람마다 그 등불의 크기가 다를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불이 붙어 있다면 하나님은, 주님은 기뻐하는 신랑처럼 우리를 맞이하실 겁니다. 그리고 이 신랑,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는 주변에 꼭 계약 관계뿐만 아니라 우리가 결혼식 가게 되면 우리가 좋아하는 친구들이 우리의 결혼식을 보고서 굉장히 기뻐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천국도 그렇고 주님이 우리 신랑, 신부를, 성도를 취하는 것이 마치 요한복음 3장의 말씀처럼 신부를 취하는 자는 신랑이나 서서 신랑의 음성을 듣는 친구가 크게 기뻐하나니, 개인적으로는 침례 요한, 세례 요한이겠죠. 이스라엘 백성들의 회개를 가르쳤지만 그러나 진짜 더 메시아가 이 땅에 왔을 때는 메시아가 선포하는 음성을 더 크게 기뻐하는 거죠. 그게 당연한 것이고, 우리의 사람 가서 보면 주님의 말씀이 선포된 것을 크게 기뻐하는 친구들처럼 우리는 그렇게 기뻐하는 친구들처럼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결혼 관계를 돌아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중요한 것은 부부간에도 싸워요. 다툼도 많고 극단적인 결과를 얻는 경우도 참 많습니다. 세상 그래서 남남이 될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 주님은 호세아서 2장에 보니까 한쪽이, 우리 주님께서 잘못하시겠습니까? 사람 쪽에서 문제겠죠. 사람 쪽에서 심각하게 심각하게 잘못을 저지른다 할지라도 용서하시고 또 용서하신 것을 보게 됩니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그날에 네가 나를 내 남편이라 일컫고 다시는 내 바알이라 일컫지 아니하리라. 아멘. 우리 사랑방 시간에 얘기한 것처럼 바알은 축복의 신이요, 세상의 신이요, 탐욕의 신이요, 쾌락의 신이죠. 분명히 우리의 하나님, 우리 주님이 우리에게 신랑처럼 있는데 정혼한 그리고 결혼한 신부가 신랑을 냅두고 바람이 나서 세상으로 달려간 거죠. 세상을 더 좋아했죠. 사실은 세상적으로 이러면 어떻게 됩니까? 그 결혼이 깨지죠. 쫓겨난 신부가 돼버리고 파혼된 신부가 되겠죠. 그러나 우리 주님은 뭐냐면 용서하겠다는 겁니다. 그래서 돌아온 건 회개하고 돌아와서 다시 주님 앞에 오게 되면 네가 나를 내 남편이라 부르겠다.
참 대단한 겁니다. 어떻게 이렇게 부끄러운 짓을 했는데도 돌아오면, 회개하면 내 남편이라 다시 부르도록 허락해 주겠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크고 작은 일에 넘어질 때가 참 많습니다. 그러나 이 결혼관계, 신랑과 신부의 비유에서 보게 되면 우리 주님은 언제든지 돌아오면, 회개하고 돌아오면 용서해 주겠다는 것을 늘 기억하시고 힘을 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54장의 말씀처럼 이제 청년의 때 수치 좀 더 얘기할 게 뭐냐면 내가 젊었을 때 수치를 이겼고 청년 때 수치들이 있죠. 이것은 상징입니다. 문자적으로 해석할 수도 있고 상징적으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문자적으로 청년 때들 실수들 참 많이 합니다. 부끄러운 일들을 많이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청년 때에 부끄러운 것도 용서해 주시겠다는 겁니다. 그리고 상징적인 의미면 포로 생활, 애굽의 포로 생활 이스라엘 백성들의 수치를 지워주겠다는 겁니다. 왜 애굽에서 포로 생활할까요? 그들이 범죄하고 여러 가지 다른 이유가 있었죠. 근데 그런 것들을 지워주겠다는 겁니다. 이게 큰 도전이 됩니다. 인생적으로, 개인적으로 청년의 때, 또한 영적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의 타락, 교회의 타락이 있지만 그것을 지우고 새로운 기억을 주겠다는 겁니다. 호세아서 2장 17절 말씀을 보니까 내가 바알들의 이름을 그의 입에서 제거하여 다시는 그의 이름을 기억하여 부르는 일이 없게 하리라. 아멘. 세상의 유혹에 받고 하나님이 어디 계시냐 원망하고 왜 내게 이런 일이냐고 저주하고 수없이 부끄럽고 탐욕스러운 일을 했던 것들, 하나님의 존재를 인정하지 않고 무시했던 것들에서 그런 모든 추악했던 세상 신겼던 바알을 섬겼던 이것을 제거하고 다시는 그의 이름을 부를 일이 없도록 하나님만을 바라보겠도록 새로운 기억을 주겠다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나와 여러분이 오늘 이 순간부터 새로운 기억으로 새로운 축복을 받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되시기를 원합니다. 과거를 보지 마십시오. 성도에게는 과거가 없습니다. 은혜로운 미래가 예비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기억하시는 하나님입니다. 예레미야 2장 2절에 가서 예루살렘의 교회에 외칠지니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너를 위하여 네 청년의 때의 인애와 네 신혼 때의 사랑을 기억하노니 곧 씨 뿌리지 못하는 땅 그 광야에서 나를 따랐음이니라. 아멘.
세상은 잘하다가도 한 번 못하면 굉장한 심한 징계를 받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뭐냐면 잘못한 것은 잘못하지만 그 중에 잘했던 것, 그리고 잘하려고 노력하면서 하나님이 주셨던 약속의 말씀, 황무지가 장미꽃같이 변하게 하겠다는 그 말씀 듣고 한 걸음 한 걸음 걸어갔던 청년들, 성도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다시 그 약속처럼 축복을 주시겠다는 겁니다. 여러 성도들 중에서 힘드신 분들이 있을 줄 압니다. 여러 가지 이유로 힘듦이 찾아옵니다. 그러나 그 성도들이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과정에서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크고 작은 하나님의 말씀과 약속을 붙들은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그 기억대로, 그 약속대로 여러분을 흑암에서 구원하시고 새로운 힘과 용기를 주시겠다는 것입니다. 힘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청년의 때, 애굽의 포로 시절 때, 그리고 우리가 무지하고 어리석어서 실수하고 또한 우리 뜻대로 되지 않아서 눈물과 탄식했을 때 그 모든 눈물을 깨끗이 씻겨 주시겠다는 것입니다. 이사야서 58장 말씀, 25장 8절 말씀. 주 여호와께서 모든 얼굴에서 눈물을 씻기시며 자기 백성의 수치를 온 천하에서 제하시리라. 아멘. 하나님의 뜻과 사단 마귀의 그 속이는 것을 속지 마십시오. 하나님의 뜻은 잘못한 사람일지라도 잘한 사람에게는 칭찬해 주시겠죠. 잘못하고 낙심과 어려움이 있다 할지라도 그 눈물과 탄식을 제하게 주겠다고 사인을 보여주시고 권면하시고 인도하십니다. 하나님의 종들을 보내고 환경을 보냅니다. 그러나 악한 마귀와 사단들은 똑같은 현상을 보면서도 탄식하고 낙심하고 절망하고 좌절하게끔 만드는 겁니다. 지금 여러분 앞에 있는 현상들이 어떻게 해석됩니까? 아, 나는 이제 더 이상 별 볼 일 없다고 생각하십니까? 아마도 사단 마귀의 유혹에 넘어가고 있는 것입니다. 절망 속에서도 홍해가 가로막고 요단강이 가로막혀 있어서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어떻게 역사했습니까? 홍해를 가르고 요단강을 가르고 철벽성들이 무너지는 모든 눈물을 씻겨주고 자기 백성의 수치를 제거해줬던 하나님의 사역, 하나님의 소망을 기억하시고 다시 일어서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굳세게 하라는 겁니다. 이사야 41장 말씀처럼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지금 시험이나 대인관계나 직장이나 자녀 양육이나 건강이나 우리를 두려워하는 것이 참 많습니다. 마귀는 두려워하라, 낙심하라, 포기하라, 절망하라, 미워하라 얘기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눈물을 흘릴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의 힘으로 안 되기 때문에요. 그러나 하나님의 약속은 뭐였습니까? 우리의 눈물을 닦아주시고 약속합니다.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우리는 지금부터 천국에 들어가서 우리 주님 얼굴을 마주보는 순간까지 주님과 함께 받도록 선택받은 축복의 사람들입니다. 축복은 뭡니까? 놀라지 말라는 겁니다. 놀랄 일이 없다고 얘기하지 않습니다. 놀랄 일들은 참 많이 일어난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놀랄 일들이 많이 일어나지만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하나님께서 그 모든 것에 지켜주시고 보호하시고 인도하시겠다는 겁니다. 뜻이 있습니다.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아, 놀랄 일이 있으니까 흔들리죠. 마음이 흔들리고 육신이 흔들리고 환경이 흔들립니다. 그러니까 놀라죠. 그런데 하나님은 뭐라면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아멘. 우리를 붙들어 주시는 하나님이 계심을 알고 늘 굳세게 믿음으로 지키시기 바랍니다. 이제 또 하나의 표현이 있습니다. 과부 때 치욕. 하나는 젊었을 때 청년의 치욕 있고, 과부 때 치욕은 이건 역사적으로 청년의 때 거는 애굽에서 포로 생활했던 거, 종살이 한 거 400년이 넘었죠. 바벨론에서 포로 생활 70년이 넘었습니다. 나라들이 없었죠. 과부 때의 치욕은 바벨론의 포로 생활 또한 우리 성도들에게는 적용하게 되면 계속해서 거듭나고 새롭게 하려도 또 다른 일에 넘어지고 엎어지는 부끄럽고 연약한 모습들이 있었다 할지라도 거기서 다시 일으켜 세우겠다는 겁니다. 과부 때 치욕을 다시 기억함이 없으리니, 애굽의 종살에서 해방신 것처럼 바벨론의 포로 생활, 나라가 다 망가졌지만 다시 그들이 전쟁이나 쿠데타를 일으키지 않고 하나님께서 이방의 왕을 통해서 다시 고향 땅으로 돌아가게 만든 것입니다. 여러분, 문제가 있을 때 문제를 보지 마십시오. 문제를 주관하신 하나님이 때가 되면 반드시 축복의 길로 인도하실 겁니다. 그때까지 참고 기다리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마지막 헵시바입니다. 이사야서 53장에 보니까 마치 버림을 받아 마음에 근심하는 아내. 성도가 마음에 근심할 때는 이유는 하나일 겁니다. 하나님과의 관계성이 어떤 이유든지 멀어져 있는 겁니다. 죄 때문에, 두려움 때문에, 낙심 때문에, 믿음이 연약해졌기 때문에.
그래서 마치 결혼한 신랑과 신부가 있는데 신랑이 아내를, 신부를 지켜줘야 되는데 신랑이 없는 것처럼 나는 버림받은 것처럼 나는 쫓겨난 것처럼 스스로 생각하는 겁니다. 그러나 그 버림받은 자에게 하나님, 버림받은 것처럼 힘들어하고 어려워하는 성도에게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이 있습니다. 뭐냐면 헵시바, 다시는 너를 버림받은 자라 부르지 아니하며. 이사야서 63장 말씀은 하나님께서 잘못이 있건 연약한 간에 하나님과 관계에서 멀어졌다 할지라도 하나님 쪽에서 신랑 되신 하나님께서 먼저 그 말도 안 되는 아내 신부를 갖다 끌어안아서 다시는 너를 버림받지 아니한 자로 부르고 내 땅을 황무지라 부르지 않고 헵시바 옥토가 될 것이고 축복의 땅이 될 거고 하나님의 땅 뷸라가 될 것이다. 찬양받는 땅이 될 것이다. 그래서 너를 통해서 하나님이 기뻐하실 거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 여러 가지 일로 힘들어하시고 있는 분들이 있으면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이 어디 계실까? 왜 하나님이 나만 미워할까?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결코 여러분을 버린 적이 없습니다. 지금도 부르고 계십니다. 어떻게 부르냐면 영원한 자비로, 이사야서 54장 8절 말씀처럼 영원한 자비로 너를 긍휼히 여기리라. 우리가 잘했고 우리가 뛰어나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자비로, 영원한 자비로 우리에게 긍휼을 베풀어서 우리를 새롭게 하시겠다는 것입니다. 잠시 동안 어려움이 있겠지만 그거 다 사라지게 하시고 다시 새롭게 하겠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것은 하나님의 영원한 사랑이겠죠. 예레미야 31장 3절 말씀처럼 내가 영원한 사랑으로 너를 사랑하기에 인자함으로 너를 이끌었다. 아멘. 우리의 가는 길 하나님께서 인도하십니다. 지금 잠시 동안 자갈길이요 거친 길이요 가시밭길이 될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때가 되면 하나님의 뜻에 따라 영원한 사랑으로 가장 올바른 길, 생명의 길로 인도하실 겁니다. 그때까지 믿음을 더욱더 굳건히 하고 소망을 하나님께 두시기 바랍니다. 이제 말씀을 정리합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하나님의 아내 신부로 바라봅니다. 우리가 결혼을 꿈꾸는 많은 청년들이 있습니다. 얼마나 사랑하고 얼마나 기다리고 얼마나 좋은 관계로서 그 상대방을 바라보겠습니까? 그것보다 더 말할 수 없는 큰 모습으로 하나님은 우리를 바라보십니다. 잘할 때뿐만 아니라 부족하고 연약하고 뒤로 넘어질 때도 영원한 자비하심으로 우리를 사랑한다는 걸 늘 기억하시고 다시 앉은 자리에서 일으셔서 우리의 신랑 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고 찬양하며 기쁘게 사시길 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두려워 말라, 네가 수치를 당하지 아니하리라. 놀라지 말라, 네가 부끄러움을 보지 아니하리라. 내가 네 젊었을 때 수치를 잊겠고 과부 때의 치욕을 다시 기억함이 없으리니 라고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의 젊었을 때나 우리가 힘들고 어렵고 하나님을 잘 알지 못해 멀어졌을 때도 한 번도 우리를 버리지 않으시고 오히려 우리를 헵시바로 부르며 우리를 빌라라 부르며 다시 축복의 대열로 부르심을 인하여 감사합니다. 이 확고한 하나님의 사랑을 믿고 힘입어 다시 굳세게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놀라지 않도록 허락하시고 하나님이 우리를 강건한 손으로 의로운 오른손으로 붙들고 계신다는 것을 믿고 기뻐하도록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아직 하나님을 알지 못하기 때문에 안다고 하지만 그릇된 신념과 그릇된 가치관으로 하나님의 진정한 사랑을 깨닫지 못하는 안타까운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세상의 신 바알을 바라보고 흔들리고 넘어지고 있는데 아버지, 그들의 마음이 다 열려서 지금도 사랑하고 부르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먼저 하나님의 사랑을 발견한 우리가 그 모든 사람들에게 사랑의 손을 내밀어 함께 축복의 대열로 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늘 감사드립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기도드렸습니다. 아멘.